얼탱이가 없네.
아, 미친놈 아니야 이거. 아, 이건 아니잖아.
찍었어.
어, 히로시마에서 할 만한 게 미야지마 구치에서 이쓰쿠시마 섬으로 가는 거 말고는 딱히. 보통 여기서 티켓을 사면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. 근데 스이카 있으면 이렇게 바로 지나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할게요. 형 먼저. 근데 오늘 하루 여기 다, 다 녹이려고. 히로시마가 사실 이거 말고 볼 게 없을 것 같아. 동굴이 어디죠? 아, 이 동굴로 갔죠.
아, 그냥 오른쪽으로 가면 되겠는데?
동굴 종고지 가서, 아, 이러면 오모토
실로폰이네.
애완사슴인가? 이 마을 자체가 제일 이쁜 것 같은데? 여행 중에서?
그냥 여기 처음부터 배 탈 때부터 모든 게 다.
음. 와, 해발 삼 점 구 도? 삼 점 구 미터?
어?
진? 아, 다리만 괜찮았으면 저 가는데. 아, 가자 한번.
어?
아, 가자. 아쉽다.
가자고?
어.
올라가자고?
어.
아 씨발 이거 원툴이야?
꽝이야, 꽝. <laughs> 어떻게 내려가. 어, 가 있는데요?
아씨.
저기가 아마 토리 사람 많이 서 있네요. 아, 땀에. 근데 물이 하나도 없는데 물에 쌓여있는 토리라고 했는데. 섬마을인데 되게 잘 꾸며놨네.
아, 얼탱이가 없네.
아, 미친놈 아니야 이거. 아, 이건 아니잖아. 아, 이건 아니잖아. 아, 야! 아, 뭐 돌겠네 진짜. 가라. 아, 또, 또 사고 쳤구만. 야, 니 진짜 악, 악동이다, 악동이다 이거.
이걸 왜 먹어 임마?
아, 이 새끼 상습, 상습범이네 저거.
그니까.
꼴통이다 진짜.
바다라서 굴을 좀 많이 파네. 굴 좋아하시나요?
나 굴 존나 싫어하지.
저도.
아니, 먹질 못해.
근데 냄새도 못 맡아. 아우, 굴.
다섯 개야, 다섯 개.
아, 다섯 개 칠백 엔.
다섯 개지. 하나만 먹어보자. 이거.
뭐 맛있을까? 아, 유즈로 해볼까?
네가 유즈하면 나는 하프로 아니면 크림.
어, 어. 한 입씩 하자. 유즈.
아, 근데 나는 일단 다양하게 먹어보고 몰라. 어차피 모미지만 먹을 일이 별로 없잖아.
음, 취향인 것 같긴 한데 메인 스트리트는 진짜 많네요.
어, 근데 그, 야, 근데 한국어 이렇게 많은 거 봐.
이거 뭐가 비싸지? 카호이. 어, 진짜 그냥 아사쿠사 같아, 같아요, 느낌이. 어. 역시 서양인이 많구만.
나도는 지들이 터뜨려놓고 양심도 없다.
아, 뭔 소리야. 저 사람들이 왜 터트려. 시민인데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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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야. 야, 안 나와?
얘는 좀 세 보이는데?
아, 잠깐만. 저거는, 야, 야, 저거, 야, 먹지 마라. 야, 쓰레기야, 이거. 얘야.
내가 좀 까볼게.
음스, 음스를 먹고 있네. 아유, 진짜 딱해 죽겠네, 진짜. 참, 관광객인데 자기가 음식물 쓰레기들 분리수거 <laughs> 손으로 다 해주고 있어. 저런 거 좀 배워야 돼. 대단하다, 대단해. 노스페이스. 야, 이거 그 뭐냐, 오마주로 용인이 되는 수준이야? 이거 뭐야?
라멘.
아, 이거 왜 산 거야, 갑자기?
쇼유랑 라멘 저거 돈코츠 들어있대.
아이, 아이씨, 아니 당연히 진짜 맛있다 하겠대.
진짜 맛있다 그래가지고.
맛없다 하겠냐? 얼만데, 얼만데?
이거?
어.
어, 칠백 원밖에 안 해.
칠백 엔 밖에 뒤질래요? 지금 저 초록색들 다 보이잖아요. 저 지금 썰물이라서 물이 많이 빠진 거고, 원래 이까지 다 잠긴대요, 물이.
음, 지금 썰물. 아,
그래서 저 토리도 물에 잠긴 채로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.
이게 만조라 그래야 되겠지?
만족, 만족. 만족. 나쁘지 않은 것 같다. 장단점 있는 것 같아. 뭐해, 이 사람?
하이, 오와리 데스.
알바나?
얘는 진짜 박으면 개 아픈 거 같아.
너무 좋다 진짜. 천국이다. 이게 아까 봤을 때는 저까지 갈 수 있었잖아요. 와, 물 차니까 비쳐서 보이네. 물이 차가지고 저까지 못 가. 사진 더 이쁘겠지? 와, 진짜 개 이쁘다. 내가 그래 봤던 게 이런 느낌이야. 우리가 아는 토리는 이런 느낌이지.
얘한테는 찔려도 안 아프겠다.
미야지마 어땠습니까? 음, 히로시마에 쿠라베 때 그래.
히로시마랑 비교하는 건 미야지마한테 너무 실례지.
실내야. 여기만 그냥 비행기 타고 따로도 올만 하다고 생각해.
어, 진짜 괜찮아.
처음이면.
어, 어.
음.
일본 여행만 거의 한 열 번 이상은 갔는데 그 중에서 거의 뭐 한, 어, 그 정도?
네. 탑 쓰리 안에 들어? 나도 나도 그런 정도 된 것 같아.
어, 진짜 재밌었어.
아침부터 와서 저녁까지 있어도 음. 우리가 지금 한 반밖에 안 돌아다녔는데도 충분히 꽉 채웠잖아요.
아, 그치.
그래서 되게 좋. 는 큰 기억이 없지만 여기 이쿠스, 이쓰쿠시마는 굉장히 만족했다. 다시 한번 올만하다라고 생각해요. 히로시마는 안 오고 싶어.
히로시마는 경유지로 들르는 걸로. 오늘은 여기까지. 비, 비주얼, 비주얼이 좀 이상한데?
옆
아니, 저, 저쪽에 옆구리가 라고 하면 안 되겠죠? 아, 이, 이것도
아니 옆에 아저씨 너무 너무 축 처졌다. 아, 근데 이게 시력 좋은 아저씨.
맞아요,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はい。
맛있겠다.
아, 그러니까.
사진, 사진으로 보니까 맛있게 생겼다.
어. 살짝 좀 탔다.
음.
ごちそうさまです。
ごちそうさまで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絶対行きますよ。
오코노미야끼 먹으려면 그냥 가게들 말고 여기 여기 가야 될 것 같아.
어. 아.
그 오코노 여기 미코노미무라 어떤 가게를 가든 음 기본적으로 뭐 꽝 꽝이 없을 것 같긴 해.
아.
그냥 기본적으로 다 평타 이상은 치니까 사람 많은 곳으로 가면 될 것 같아.
아니, 저.